전북 사회적 경제기업 제품 디자인 개발 지원 사업은 전라북도 지역 사회적 경제기업이 제품 및 서비스 디자인 개발을 지원하여 지속 가능한 자립과 성장 기반을 마련할 수 있도록 지원하기 위한 사업입니다. 지원 사업의 대상은 전라북도에 소재한 사회적 경제기업입니다. 디자인 개발 분야는 시각 디자인, 포장 디자인, 제품 디자인, 멀티미디어 디자인의 4개 영역입니다. 지원사업 수혜기업은 선정된 사업 내용에 상응하는 사업비를 지원받게 되며 공급업체와 함께 혁신활동에 필요한 디자인 개발을 진행하게 됩니다. 프로젝트가 완료되면 프로젝트에 필요한 금액이 공급자에게 직접 지급됩니다. 디자인 개발 지원에는 디자인 고도화 전략 컨설팅이 포함되며 디자인 개발 결과의 완성도와 활용도를 높이기 위한 디자인 컨설팅을 말합니다. 올해 신청의 주요 일정은 4월 모집 요강에 따라 사업계획서 및 구비서류를 작성해 신청한 뒤 전문가 심사를 거쳐 최종 수혜자 선정을 결정하게 됩니다. 5월 수혜사 선정 후 센터 수혜사 공급사 3자 협약을 맺고 협약 내용에 따라 디자인 개발 업무를 진행하게 됩니다. 디자인 개발은 9월까지 4개월간 진행되며 과업 수행 중 디자인 전략 컨설팅을 통해 중간 점검 및 디자인 개발 컨설팅을 진행합니다. 10월 사업 종료 후 결과 보고서 및 결산 서류를 제출하고 사업 결과에 대한 최종 평가를 실시하며 사업비는 최종 평가에 따라 지급됩니다. 선정 및 평가 기준은 공모 당시 제출한 사업계획서 및 발표평가와 지원사업의 필요성, 사업 추진 역량, 기업 경쟁력, 사회적 가치 실현 등을 기준으로 합니다. 신청은 지원사업 추진 신청서, 사업계획서 등 7개 서류를 공고에 기재된 이메일 주소로 제출하면 됩니다. 자세한 지원 서류는 공지사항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디자인 개발 지원 사업이 전라북도의 사회적 경제기업을 위한 혁신적인 제품 및 서비스 개발에 기여하고 이들 기업의 지속 가능하고 자립적인 생태계 구축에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